삼성라이온즈 김재윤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또 팀 승리를 지키기 위해서 연투도 불사하고 팀을 위해 등판했습니다. 특히나 이 문현빈 선수와의 승부를 더 숨죽이게 지켜보게 됐는데요. 좀 어떻게 접근하려고 하셨나요?
네, 아무래도 좀 문현빈 선수한테 안 좋은 기억이 있다 보니까 좀 더 확실하게 좀 몰리지 않고 확실하게 좀 승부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잘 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좀 어렵게 가려고 했습니다. 네.
아, 그래도 김재윤 선수가 오늘만큼은 승리를 거뒀습니다. 김재윤 선수 전반기와 후반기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전반기는 좀 어떤 점이 많이 어려웠는지도 궁금합니다.
네, 뭐 스스로도 자신감도 있었고 구위도 뭐 올라오지 않았지만 네, 그래도 자신이 있었는데 뭐 사실 제가 못 던진 것 같아요. 실투도 많이 던졌고 네, 뭐 볼 배합도 잘 못했던 것 같고 네, 그런 부분에서 좀 전반기 끝나고 이제 전력 분석 팀하고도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그런 좀 변화를 줬던 게 좀 더 달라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.
김재윤 선수가 그동안 노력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도 좀 어떤 노력이 후반기 호투의 빛을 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일단 뭐 원래 하던 루틴은 똑같이 했고요.
네.
네, 일단은 이제 시즌 막바지 다다르면서 이제 체력적인 이슈가 가장 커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체력적인 부분을 좀 더 100% 컨디션을 만들 수 있게 약간 거기에 좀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아.
네.
네, 재윤 선수가 잠시 또 자리를 비우는 동안 이호성 선수가 또 고생을 해주기도 했습니다. 지켜보면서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나요?
네, 사실 뭐 호성이도 이제 언젠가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선수기 때문에 네, 지금부터 이제 <laughs> 조금씩 이제 경험을 이제 했던 것 같고 스스로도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뭐 네, 더 좋아질 선수이기 때문에 네, 앞으로도 더 기대되는 후배이긴 합니다. 네.
네, 내일 또 오승환 선배의 은퇴 투어 행사가 있습니다. 지켜본 오승환 선수는 좀 어떤 선배였고 또 마무리 보직을 이어받는다는 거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시는지도 듣고 싶어요.
네, 일단은 네, 제 롤모델이고요. 네, 다 아시다시피 같이 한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되게 과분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비록 엄청 긴 시간을 함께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옆에서 정말 많이 배우려고 했고 많이 실제로 많이 배웠고 그리고 네, 앞으로도 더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날씨가 더운 와중에 많은 팬들이 또 김재윤 선수의 승리를 기다렸는데요. 오늘 팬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진짜 팬분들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많이 와주셔서 힘차게 응원해 주셨는데요. 예, 앞으로도 저희 앞으로 순위 더 올라갈 거니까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도 멋진 투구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김재윤 선수 만나봤습니다.